안녕하세요. 뭉뚱쓰 채널의 뭉뭉과 오늘은 오랜만에 호캉스를 즐기기 위해 용산역 근처에 있는 오성급 호텔 노보텔 스위트 앰배서더에 다녀왔습니다.
뚱뚱입니다.
이번에 리뷰드릴 곳은 세계적인 대형 호텔 체인 그룹인 아코르 그룹의 호텔 중 하나인데 처음 들으면 조금 복잡할 수 있어서 호텔 리뷰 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코르 그룹은 한국관광공사의 호텔 등급에 따라 이성에는 이비스 버젯, 삼성에는 이비스가 있고요. 사성에는 이비스 스타일, 노보텔, 머큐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성급에는 풀만, 그랜드 머큐어, 노보텔 스위트 호텔이 있습니다. 용산 드래곤시티에는 사성급인 이비스 스타일과 노보텔, 오성급의 그랜드 머큐어, 노보텔 스위트 총 네 가지 호텔이 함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건물은 총 세 개가 이어진 구조로 되어 있는데 세 건물에 네 개의 호텔이 있다는 것에 대해 조금 의아해 하실 것 같아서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용 모양으로 지어져서 드래곤시티라고 부르는 것 같고요. 아마 이런 모양으로 설계한 게 아닐까 싶네요. 용산역에서 바라본 사진에 간략히 표기하자면 왼쪽에 있는 건물이 그랜드 머큐어, 가운데가 이비스 스타일, 오른쪽 건물이 노보텔과 노보텔 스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육 층까지는 노보텔 객실이 있고 이십칠 층 이상부터는 노보텔 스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랜드 머큐어와 이비스 스타일을 이어주는 구름다리에는 잠시 후 설명드릴 킹스베케이션이 있네요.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나요? 자, 그럼 호텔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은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용산 드래곤시티는 십칠 년 시월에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호텔 정문에서 살펴보면 서울 드래곤시티의 상징이자 포토존으로 알려져 있는 초대형 황금 조형물 두두가 킹스베케이션을 가리키고 있네요. 로비는 인트로 영상에서 보신 대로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굉장히 깔끔했고요. 모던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체크인할 때 한강뷰와 시티뷰 중 고를 수 있는데 저희는 한강뷰를 선택했고 삼십팔 층 객실을 받았습니다. 노보텔 스위트 객실로 올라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는 로비에서 좀 더 깊숙이 들어가야 있더라고요. 노보텔 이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고층 버튼이 눌리지 않아서 한참을 헤맸습니다. 다행히 스위트용 엘리베이터를 찾고 탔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나는 향이 정말 좋았습니다. 저희는 한강뷰였지만 시티뷰도 궁금해서 맞은편 복도 끝에 있는 창을 통해 바라봤습니다. 음, 이런 느낌이네요. 복도도 잘 꾸며져 있긴 한데 살짝 공간이 좁은 것 같네요. 객실이 한눈에 봐도 굉장히 넓지 않나요? 작은 싱크대와 함께 네스프레소 머신이 구비되어 있는데 커피 캡슐은 많이 봤어도 티 캡슐은 처음 보네요. 옆에 있는 작은 서랍을 열어보니 물 두 병이 구비되어 있는 작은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와인잔이 들어있었습니다. 침대 옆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면 샤워실과 화장실이 있고 왼쪽으로 꺾으면 다시 객실 문 쪽으로 연결되어 있는 미음자 구조인데 편리하면서도 개방감이 있었고 독특한 배치 때문인지 인상 깊었습니다.
방 크기도 크기이지만 앞에 높은 건물이 하나도 없어서 탁 트인 전망이 참 좋았고요. 통창을 통해 햇살이 한가득 들어오는 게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침대는 살짝 단단한 느낌이었는데 저희는 말랑말랑한 것보다 살짝 몸을 지탱해주는 느낌을 더 좋아해서 푹 잤고요. 무엇보다 침대 사이즈에 놀랐습니다. 직사각형이 아닌 정사각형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가로 사이즈가 엄청 길더라고요. 호캉스 하면서 뒹굴뒹굴 하기에는 최적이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독서등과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다는 점인데요. 손님들이 호텔 객실에서 머물며 보내는 여가 시간을 위해 좀 더 세심하게 배려한 부분이 아닐까 싶더라고요. 스피커는 분위기 내면서 와인 한잔할 때 이용해보세요. 조그만 게 출력이 나름 빵빵하더라고요. 음악을 들으며 야경 감상을 하는데 이, 삼 분에 한 번씩 기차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짠! 잠시 얘기가 샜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숙소에 대해 다시 설명드리면 세면대는 대리석 색감에 굉장히 크고 앞에 있는 거울도 넓었습니다. 일회용 칫솔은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 따로 챙기시거나 아래 편의점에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화장실과 샤워실도 깔끔했고 수압도 세고 따뜻한 물이 잘 나왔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욕조가 없다는 점인데 잠시 뒤 말씀드릴 공동 사우나가 워낙 좋아서 욕조쯤이야 용서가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객실 내에 세탁기가 있어서 장기로 숙박하시는 분들께는 더욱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편의시설은 헬스장, 수영장, 사우나가 있고 모두 사 층에 있어서 이동하기 편리했습니다. 먼저 헬스장에 대해 말씀드리면 운동복만 제공이 되므로 신발과 양말은 개인이 챙기셔야 합니다. 이른 시간에 왔더니 사람이 없네요. 공간은 크게 러닝머신, 사이클 등을 할 수 있는 곳과 웨이트 트레이닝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곳으로 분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넓고 쾌적했습니다. 아직 헬린이라 잘 모르지만 종류가 참 많네요. 동네에 끊어놓은 헬스장도 다녀야 하는데. 여튼 저층이라 그런지 전망이 객실 뷰만큼 아름답지는 않지만 통유리로 되어 있어 상쾌하게 러닝머신을 뛸 수 있었습니다. 작은 쉼터 같은 공간에 혈압 측정기와 인바디도 있으니 운동도 하고 현재 몸 상태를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영장인데요. 영상을 따로 찍지 않아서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직사각형 구조에 안전요원분이 계속 지켜보고 계셔서 아이들과 안전하게 놀기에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커플들에게는 adult pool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샤워장 사진도 홈페이지에서 가져왔는데 여기만큼은 사진의 실제 분위기와 모습을 미처 다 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는 좀 작아 보이지만 뒤쪽에 탕이 두 개가 더 있고 샤워부스도 한 서른 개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정말 넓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마치 노천탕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밖을 바라보며 온탕 냉탕을 왔다 갔다 하니 호캉스를 즐기는 느낌이 물씬 나더라고요. 다만 코로나로 인해 발안실 이용은 불가능했습니다.
인트로에서 살짝 말씀드렸던 킹스 베케이션에 대해 말씀드리면 아름다운 서울의 야경을 감상하며 다양한 음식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라운지바입니다. 유럽 왕실 파티를 재해석하여 인테리어했다고 하는데 디제잉 부스도 갖추고 있고 힙한 음악이 연이어 나와서 굉장히 유니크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가끔가다 제철 음식이나 디저트류로 컨셉을 잡아서 이벤트가 열리기도 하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딸기로 만들어진 각종 디저트류로 육만 구천 원 뷔페 패키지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만 원에서 이만 원 금액의 칵테일 한 잔만 마셔도 입장 가능하기에 굳이 뷔페를 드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추가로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면 숙박 이용객인 경우 킹스베케이션을 포함한 호텔 내부의 식당, 카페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주니 꼭 숙박객이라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깜빡하시고 먼저 물어보지 않으실 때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오랜만에 칵테일도 마시고 기분이 좋아져서 영업 끝날 때까지 있었습니다. 라운지바 한가운데는 이처럼 뻥 뚫린 유리바닥이 있어서 한번 끝에서 끝까지 걸어봤는데 남편은 제대로 걷지를 못하더라고요. 중간 지점에서 차들이 지나갈 때 인증샷도 찍었습니다. 여기 호텔 뷔페도 줄 서서 입장을 하던데 저희는 한 정거장 정도 떨어진 삼각지 이태원 최고의 맛집 몽탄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추천드리는 맛집이니까요. 관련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몽탄 영상을 클릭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